어, 오늘 오월 십일일 어, 중요한, 중요한 종목들 같이 살펴볼 거예요. 요 동영상은 어, 일단 먼저 회원분들한테 공개가 되고 그 이후에 어, 적절한 시기에 이제 일반 분들한테도 공개되는 그런 영상입니다. 일단 어, 오늘 봐야 되는 이제 중요한 종목들 같이 체크를 할 거예요. 어, 지금 현재 시각은 오전 여섯 시 사십사 분이고요. 어, 오월 십일일, 예. 그 오월 십일일 오늘 제가 오늘은 전혀 이 주식에 거의 동참을 못할 거예요. 왜냐면 비행기 타고 있거나 아니면 미팅을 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 참여를 못할 것 같은데, 어, 좋은 주식들 빨리 추천을 드려서 여러분들이 이 주식들 검토할 수 있도록 제가 할 겁니다. 일단은 대창단조부터 볼게요. 자, 대창, 대창단조. 자, 차트상으로 일단 볼게요. 차트상으로 우리 안전마진, 자, 잘 넘어갔죠. 대창단조. 안전마진 잘 넘어갔고, 그 다음에 요 언덕을 넘으면서 바로 올라가 가지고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대창단조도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주로 엮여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테마로 엮여 있고, 자, 이 보시면 여기 딱 이, 이거 뚫을, 뚫는 날, 그러니까 이제 그 안전마진 뚫는 날 거래량 터진다고 보통 얘기했잖아요. 그쵸? 안전마진 뚫는 날 제대로 뚫어주면서 빵빵 터지고 있죠. 거래량이. 그리고 빵빵 터졌고 올랐다가, 어, 그저께 이제 다 폭락하나 같이 폭락했다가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거는 이 거래량이 유지가 된다는 가정하에 이거는 오늘 뚫어줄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대창단조는 오늘 단타 여러분들 유심히 보셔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오늘 뚫을 가능성이 높아요. 최소한 여기 터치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니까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부분이고, 그러면 사실 브이아이 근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V마진 거래, 우리 이제 이론 배우신 분들은 V마진 거래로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 직장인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고, 고 이제 그 베팅하는 방법 있잖아요. 그쵸? 어, 이제 목표가하고, 어, 그런 이제 유지가 이런 걸로 베팅을 해놓으면 최대한 이익을 많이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보시고요. 대창단조는. 자, 그다음 엔피케이도 좋은 주식이에요. 엔피케이. 엔피케이는 음, 나얌님이 저한테 물어보셨죠? 나얌님한테 이제 오늘 답변, 어제도 답변 드렸지만, 어, 이 주식은 전고점까지는 잘하면 갈 수 있다 봐요. 전고점. 물론 이제 갈 수 있지 안 갈 수 있지는 가봐야 아는 거지만 갈 가능성이 조금 있다. 그 이날 대량 거래량 터졌잖아요. 그쵸? 오늘은 여기 돌파하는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만약 오늘 여기 엔피케이가 오르는 날이면, 엔피케이는 여러분들 플라스틱 분해 관련주예요. 그래서 이제 최근 정부에서 플라스틱 분해에 관해서 굉장히 중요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분해 관련된 사업에서 가장 대장이 세림비엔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세림비엔지 그 이날 이제 요, 여기 이제 떨어지고 있던 날, 요, 요날 근처에 제가 요거, 요거 말씀드렸죠. 요게 뭐라고 그랬어요? 영망치고 이거 먹으러 간다. 다. 이거 이제 일부러 떨어뜨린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역시 기간 조정 살짝 준 다음에 그거 다 먹어 들어가서 어제는 상한가로 바로 올려버렸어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제 잡으셨으면 제일 좋은 주식 중에 하나가 세림비엔지였습니다. 오늘도 저는 오를 것 같아요. 여기 전고점을 뚫는 모습을 보이면서 그러면 이전 고점까지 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여기, 여기 뚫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섹터가 다 올라줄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섹터가 오늘도 강세를 볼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 섹터가 오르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이거 뚫는 거 보면 바로 잡아도 돼요. 그쵸? 음, 여러분이 속도상으로 여기 올라갈 때 이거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은 이거 터치하고 떨어지면은 이게 잡으면 안 되고, 그래서 보시면서 이거 뚫으면 바로 잡으셔도 됩니다. 이게 이제 전고점 돌파하면서 안전마진 돌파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엔피케이도 같은 주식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좋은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 자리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대양금속도 그 같은 계열이에요. 대양금속도 이 플라스틱 분해가 아니라 얘, 얘네들 얘네들 여기 여기 여기에 해당하는 주, 그 주식이고, 그래서 얘도 좀 오를 가능성이 있어요. 대양금속도요. 그래서 한번 지켜보자는 의미에서 올려놨어요. 그래서 대양금속도 여기 떨어졌던 부분을 뚫고 올라가면 이십일선 돌파해요. 그래서 오늘 거래량만 터져주면, 어, 대양금속도 좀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여기 이제 요런 거 보이시죠? 그쵸? 여기를 제가 그어 드릴게요. 대양금속 최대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근데, 어, 오늘 오르면 보는 거고 안 오르면 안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항상 아시죠? 이 제 강의 많이 들으셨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플라스틱은 이제 플라스틱주가 지난번에 펌핑을 해서 얘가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올렸었어요. 그랬다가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아까 이제 플라스틱 분해 관련된 게 지금 떠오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에코플라스틱이랑 코오롱플라스틱도 다시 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한 번 더 또 움직임을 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플라스틱 관련된 주, 플라스틱 분해주들이 한 번 더 간다면 아마 에코플라스틱도 오전에 좋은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 그래서 올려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세우글로벌, 세우글로벌도 나쁘지 않죠. 어, 움직임 좋습니다. 어, 거래량 크게 터졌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왔는데 다시 한 번 더 세우글로벌도 보-, 올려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우글로벌 역시 어, 저희 플라스틱 분해에 관련된 주에 사-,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세우글로벌도 조금씩 올릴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영풍제지, 영풍제지 역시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영풍제지 역시 어, 지금 한 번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딱 여기서 계속 그 물량 소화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더 어, 올려줄 가능성이 있다. 근데 이제 전고점을 일단 돌파하는 딱 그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서 좀 돌파해주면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영풍제지도 같이 보시고요. 자, 그 다음 큐캐피탈, 큐캐피탈 역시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어요. 여기서 쭉 다시 한번 이렇게 모아줬죠. 길을 모아줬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길을 모아줬다는 게 중요하고, 큐캐피탈은 한 번 정도는 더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긴 합니다. 제가 보기에. 여러분들이 한번 그런 부분들 한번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보시고, 자, 그래서 한 번 정도, 어, 시세가 또 나와줄 수 있다. 근데 이제 이 큐캐피탈이 어, 시간의 단일가에서 좀 올라줬을 거예요. 어, 봅시다. 시간의 단일가 큐캐피탈. 어, 뭐 거의 뭐 얼마 안 올랐네. 올라도 그쵸? 그러니까 크게 그런 거에는, 어, 신경 쓸 필요 없고 이렇게 좀 보이시면 됩니다. 큐캐피탈. 그 다음에 이제 노터스. 제가 이게 노터스는 제가, 어, 여덟 시에 아마 강의 하나 공개될 거예요. 공개방에 또 전체 다 공개될 텐데 그거 꼭 읽어보세요. 노터스는 그때 대응하시면 되고, 지금은 펌핑을 줄 가능성이 있긴 있어요. 펌핑 주면은 이제 단타만 치고 나오세요. 이거는 지금, 지금 스윙은 위험해요. 위로 갈지 밑으로 하방으로 갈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된 거예요. 얘네 시총이 높기 때문에 이 무증과 관련된 제가 시나리오에 대해서, 어, 분석을 해준 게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서 판단하세요. 자, 하이스틸. 하이스틸은, 어, 지금 이제 조정 줬죠? 한 번 정도 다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딱 그 자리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 이 고점은 못 뚫을 것 같고요. 하여튼 요것도 한번 하이스틸도 잘 보세요. 현대에버다임도 우크라이나 재건주 중에 하나예요. 현대에버다임. 그래서 현대에버다임도 오를 가능성이 꽤 높다. 오늘도, 어, 여기 계속 물량들 먹어주면서 장난질 치고 있으니까, 어, 만약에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오늘 또 간다면 대장주가 도화엔지니어링이에요. 상한가 같죠. 예, 참 잘 갔어요. 얘가 한 번 더 갈 것 같죠, 느낌에. 오늘도 올릴 것 같아요. 근데 한번 봅시다. 그럼 다스코도, 어, 좋은 흐름 나와줬고, 이것도 우크라이나 재건주기 때문에 한 번 더 슈팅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자, 스페코는 방산주기도 하지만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돼 가지고 테마로 엮였기 때문에 얘네들도 한 번 더, 어, 여기 얘네들 대장주가 가주면 같이 따라갈 가능성이 있다. 대창단조도 마찬가지예요. 대창단조도 여기 전고점 돌파하는 움직임이 오늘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주들이 좋은 흐름 나오고 있으니까요. 잘 보셔야 됩니다. 대모, 대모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다시 돌아가서 그 다음에 이제 코롱, 어, 코롱 플라스틱, 코롱 플라스틱도 어, 플라스틱 분해와 관련돼서 세림비엔지, 에스폴리텍 이런 이제 대장주들에 잘 가면 오늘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 지난번에 에코플라스틱이 대장주, 코롱 플라스틱이 따라갔었어요. 근데 지금 대장이 바뀌어서 세림비엔지가 대장이고 에스폴리텍이 이 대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플라스틱주도 오늘 어, 만약에 대장주들이 오르면 따라서 단타 칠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서전기전, 서전기전도 마찬가지. 서전기전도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고 있다. 자, 그래서 서전기전이 한 번 더 쳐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전고점 돌파해야 크게 가는 건데, 원전주들이 좀 그런 좀 강한 모습들이 보여주면 좋겠는데 글쎄요, 한번 지켜봅시다. 금강철강, 금강철강도 어, 좀 조정됐으니까 철강주들이 조정받았으니까 한 번 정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랑 이제 보시면 돼요. 대양금속 이런 애들, 에스폴리텍 말씀드렸죠? 예, 에스폴리텍. 음. 자, 플라스틱 분해주 잘 갈 가능성이 있어요. 에스폴리텍도. 자, 그 다음에 코프라, 코프라 역시 어, 움직임이 좋아요. 어, 거래량 충분히 터져줬고 지금 저점에서 올려주는 거라서 제가 보기에는 코프라는 좀 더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코프라는 어, 단타로 오르면은 좀 갈 거다. 다보링크 역시 마찬가지예요. 다보링크도 여기서 거래량이 크게 터져줬기 때문에 요 물량을 지금까지 먹어줬어요. 그쵸? 그럼 다음 물량인데 요 다음 물량도 먹으러 갈 수 있다. 거래량이 충분히 터져줬으니까 살짝 조정하고 가거나 아니면은 바로 다이렉트로 갈 수도 있으니까 이건 지켜보시죠. 살짝 조정하고 갈 수도 있고 바로 갈 수도 있다. 그 다음에 국보는 지금 이제 여기 떨어졌던 물량을 다 먹었어요. 그쵸? 요거는 국보는 어, 엠앤에이 관련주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아마 엠앤에이 협상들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들어요. 예, 근데 이제 그게 되면 아마 이게 저점이니까 치고 올라갈 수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만약에 이제 뭐 계약을 치렀다거나 이런 것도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내부 정보니까. 하지만 뭐 그런 소문이 돌거나 그러면 이게 좀 오를 거예요. 오르면은 잡아줘야 됩니다. 우리가 단, 단타로. 이것도 장타로 보지 마세요. 요런 주식은 왜냐면 엠앤에이 결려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우리가 그런 거에 좀 당한 적 있죠. 그래서 엠앤에이, 예. 자, 바이오톡스텍. 이 바이오톡스텍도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약간 조정된다면 오히려 쳤기 때문에 이번에 돌파하는 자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마진 제가 거드렸고요. 요것도 오늘 보세요. 어, 이거 돌파하면 바로 이제 좋은 흐름 나오면 잡는 겁니다. 또 돌파할 수도 있고 안전마진까지 일단 간다 보고 잡는 거예요. 자, 케이비오토시스도 마찬가지예요. 케이비오토시스도 어, 좋은 흐름이 나와줬고 안전마진 한번 나와줄 수 있는 딱 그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어, 케이비오토시스도 오늘 좋은 흐름이 나오면 잡아주는 거예요. 이 브이아이까지 찍으러 갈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해성 옵틱스는 이제 요거는 피씨비 관련된 주인데, 어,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한번 뭐 해성 옵틱스도 좀, 아, 피씨비 관련주는, 아, 해성 디에스고 제가 착각했어요. 해성 옵틱스는 요거는, 아, 요 관련주가 뭐였지? 하여튼 해성 시리즈, 얘네들 해성 시리즈니까, 어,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볼게요. 그래서 이거 좀 더 올릴 가능성이 높다. 여기 안전마진 그어 드릴게요. 그래서 얘도 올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요것도 보세요. 안전마진까지 갈 가능성이 높은 주입니다. 음, 잘 보시고, 그 다음에 티피씨, 티피씨도 제가 안전마진 그어드린 적 있었죠? 그래서 그거 보러 가는 거예요, 지금. 자, 뚫으러 가고 있으니까 티피씨도, 어, 오르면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데모, 데모도, 어, 얘도 전후복권주 중에 하나예요. 그, 아니, 우크라이나 재건주. 그래서 빵빵 거래량 터지고 있죠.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있다. 어, 이렇게 보고 또 오르면 잡는 거예요. 그 다음 머큐리, 머큐리도 오르면 잡는 거예요. 그쵸? 거래량들이 충분히 터졌었고 다시 거래량 터지는 주니까 머큐리도 한 번 정도 더 갈 거라고 보고 한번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알코올, 알코올은요 지금 오르긴 올랐는데 여기서 더 오를지는 모르겠어요. 더 오르면 잡는 거고 안 오르면 안 잡는 거예요. 알코올은 조금 약해요, 얘네들이 보니까. 해성 디에스는 아까 말씀드린 그 피씨비 관련해 가지고 얘네들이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음. 자, 해성 디에스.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해성 디에스가 아, 눈높이 확 올라. 영업이익률 실적 괴물 해성 디에스 올해 사십팔 퍼센트. 아우, 뭐 굉장히 좋잖아요. 지금 딱 봐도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에, 그쵸? 알오이 삼십팔 찍고 이피에스도 굉장히 좋고, 그래서 <clears throat> 굉장히 좋다. 지금 분위기가 분위기가 굉장히 좋으니까요. 아직 예상이고 작년 거 굉장히 좋게 나왔고 요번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게 전자공시 봅시다. 해성 디에스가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다. 아, 그래서 영업 실적, 잠정 실적, 공정공시를 사월 십일날 했었고 이미. 그래서 굉장히 좋은 실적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실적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실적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얘는 잘 가는 건데, 이게 언제냐면 사월 십오일 날 요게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사월 십오일 날 이걸 봤어야지. 그죠? 그 사월 십오일 언제? 이때부터. 어, 이때 장대 양봉이 들어오잖아요. 이게 실적 괴물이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쭉 오른 거예요. 그랬다가 지금 떨어졌다 다시 오르는 거니까 여기를 이제 뚫느냐가 이제 중요한 포인트예요. 근데 이거는 먹을 게 그렇게 크진 않겠다. 그쵸? 그래서 해성 디에스는 그 정도 보시면 되고, 대덕전자 심텍도 같은 계열이에요. 근데 이거 얘네들도 크게 오르진 않을 것 같으니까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유프렉스는 아까 말씀드렸고 다른 것들은 특별히 볼 필요 없어요. 구영테크, 구영테크 역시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와줬으니까 여기서 전고점 제가 보니까 돌파를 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한 번 더 뚫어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거 봅시다. 그래서 전고점이 언제냐? 아주 오래전 전고점 여기에요. 그 다음에 중간에 거래량 터진 게 거의 없어요. 거의 없죠. 요 정도. 얘 정도가 터진 건데 이것도 큰 거래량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되고 여기, 여기 이 라인이 문제, 이 라인이. 이 라인하고 이 라인. 여기가 거래량들이 많이 빵빵빵빵빵빵빵빵 많이 터졌던 라인이라 여기 뚫으려면 구영테크가 좀 힘을 내야 된다. 여기 아예 상한가로 뚫어버리는 게 제일 좋은데 그렇게 갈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요 정도가 어, 지금 이제 물량들이 많은 지역이니까 여기까지 올리면 의미 있는 흐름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구영테크도 관심 있게 보시고 상신브레이크도 좀 관심 있게 보세요. 얘네들도 여기 부근에서 이러다가 한번 터트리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뚫으면서. 그래서 얘네들도 좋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여기 뚫으면서 여기 요 라인을 여기 뭐 제가 그은 것도 아닌데 여기 잘, 잘 그어줬네. 그쵸? 여기가 최근에 그 의미 있던 아, 여기 자리예요. 여기까지 딱 그어줬네. 상한선이 여기네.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제가 그어둘게요. 요거 한번 봅시다. 이렇게 여기까지 뚫라 봅시다. 상신브레이크는. 그 다음에 세림비엔지 아까 말씀드렸죠. 자, 요 정도 오늘 보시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그 살아있는 주식들 이제 어떤 섹터가 오를지 몰라요. 앞으로 이제 섹터들 보면서 수소 섹터가 오늘 오를 수도 있는 거고, 그쵸? 전선 관련 섹터가 오를 수도 있는 거고, 이재명 관련주가 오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요즘에 섹터 제가 중심으로 여러분들 정리 드리고 계속 보는 이유가 요즘에 완전히 섹터 위주로 움직이기 때문에 단타 칠 때 섹터를 잘 이해하고 있으면 굉장히 쉽거든요. 그쵸? 그래서 오늘도 쌍용차 인수와 관련된 요 지금 그 주식들이 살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서 오늘 대응 잘 하시고요. 오늘은 제가 하루 종일 없는 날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셔서 좋은 성과 이뤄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타 칠 때 제가 주의해야 될 사항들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그런 부분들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